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에 어딜가도 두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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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바이 천지잖아요. 그래서 오늘 두바이 천지때깔 디저트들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두바이 초콜릿을 먹어본 경험자로서 두바이 초콜릿은 카다이프랑 스프레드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가 가득가득 들어가 있는 디저트들 세 가지 가지고 와봤어요. 그럼 빨리 먹어볼게요.
한정선 두바이 초콜릿 찹쌀떡 카다이프가 가득 들어가 있어요. 와, 쫄깃한데 카다이프 바삭바삭하니까 너무 재밌는데요, 식감이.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고급진 초코 쫀득이 소리. 두바이 초콜릿 크로와상인데요. 와, 카다이프 가득가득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와, 이거 꼬박꼬박 먹고 싶어요.
이 조합 만드신 분은 진짜 먹잘알인 거예요. 자, 요렇게 햄버거처럼. 와, 식감이 진짜 재밌어요. 뭔가 생선 가시 느낌인데 그래도 되게 바짝바짝. 끝에까지 다 카다이프예요.
결결이 느껴지는 고소한 빵이랑 바삭바삭한 카다이프랑 식감이 너무 좋고요. 씹었을 때 빵과 스프레드의 그 고소함이 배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건 빵순이들한테 최고. 퀸아망 요렇게 요렇게 얘도 가득가득 들어있어. 와. 고소한 빵 맛은 얘가 최고예요. 퀸아망 자체도 되게 바삭바삭한 빵이잖아요. 거기에 더 바삭바삭한 카다이프가 씹히니까 여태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빵 식감과 맛이에요.
초코랑 같이 먹어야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 고급진 풍미. 빵 먹을 때 이런 소리 나니까 너무 신기해요.
두바이 초콜릿 디저트들 맛있게 먹었고요. 저 개인적으로 점수를 매겨보자면 요 두바이 찹쌀떡 1등, 크로와상두바이 2등, 퀸아망 두바이는 3등. 빵 좋아하시고요. 초콜릿 좋아하시면은 두바이 초콜릿 빵 버전 무조건 좋아하실 것 같고요. 떡이랑 빵에서 바삭바삭한 식감을 느끼니까 너무 좀 신기했던 것 같아요. 평소에 빵 좋아하시고 떡 좋아하시면 얘랑 얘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어요.